몇 가지 주제를 다루셨는데요. 하나는 그 남북 국회회담, 그래서 여야가 함께 가자, 국회의장과 함께 가자, 이런 말씀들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셨고요. 어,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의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설득을 하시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여러분들 다 짐작하듯이 저희 여당에서는 적극적으로 함께 가자는 거였고, 우리 김성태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그 비핵화 의지가 확인돼야 그런 것 하는 거 아니냐, 약간 좀 이렇게 좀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되자, 보자, 이런 류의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김성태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심재철 의원 압수수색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, 이런 말씀들 하셨고, 어, 문제, 어, 문 의장께서 이 법치주의라는 거는 대통령도 지켜야 되는 게 법치주의인데, 어, 영장을 어떻게 의장이 막느냐, 이런 류의 말씀하셨습니다. 음, 그리고, 어, 또 선거제도 개혁에 관련해서 빨리, 어, 정개특위 구성하고 맞물려 있다. 그래서 정개특위 구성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하셨고, 어, 여야 간에 이 정개특위뿐만 아니라 사개특위라든지 남북경협특위, 윤리특위 등 몇 개 특, 여섯 개 특위가 있지 않습니까? 이런 특위 구성들을 좀 조속한 시간 내에 빨리 하자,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헌법재판관 그 국회 추천목 삼 인의 표결 처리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도, 어, 너무 이렇게 헌재 공백 기간이 길어지고 있다. 이런 부분들 빨리 국회가 책임지고 처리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했고, 홍영표 원내 같은 경우에는 이 표결을 연기해서 헌재 무력화되는 것은 안 된다. 빨리, 어, 표결을 해서라도 헌법재판관 처리를 해야 되고, 어, 김관영 원내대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각 당의 뭐 찬반의 의견이 있으면 표결을, 표결을 통해서 의사 표현하는 게 맞다. 빨리 좀 처리하자. 이런 의견을 좀 함께 보탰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요 정도 얘기들을 나누셨습니다. 됐죠?
아까 나갈 때 김성태 원내대표가 굉장히 불편하신 기분 드러냈던데 그 심재철 의원실 압수수색 관련해가지고 좀 어, 성향 자체가 많이 안 좋나요?
예, 그러신 것 같아요. 일단 김성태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, 어, 심재철 의원 압수수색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, 어, 이거는 좀 이렇게 의회 민주주의를 파괴, 민주주의를 훼손한 거 아니냐, 어, 국회 정치가 안 되고 있다, 이런 류의 말씀을 하셨고, 어, 그래서 아니 뭐 신창현 의원 압수수색도 했지만 우리 여당에서 말 한마디 하는 거 봤느냐, 한마디 없지 않았느냐 했더니 뭐 이런 문제들도 주고받으면서 심재철 의원 압수수색건에 대해서 굉장히 어, 불쾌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. 이거는 아까 아까 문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, 우리나라 법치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대통령도 뭔가 문제 있으면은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런 걸 가지고서 우리가 얘기할 수 없다. 국회가 나서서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. 요 정도 하겠습니다.
판문점 선언 관련해서는 기준동의 관련해서는 얘기 많이 없어요.
뭐 그 얘기도 잠깐 나왔었는데요. 아까 뭐 남북 국회회담하고 다 연계돼 있는 거겠죠.
한국당은 그럼 남북국회담 좀 설득이 되던가요?
일단은 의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좀 말씀을 하셨고요. 어, 그 말씀을 하셨고, 어, 어쨌든 그 뭐 비핵화 안 된다면 안 간다는 의미로 들리기도 하는데 지금 엄청난 진전이 있지 않았냐. 좀 국회회담 좀 반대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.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다. 그렇다 그러면은 그 국회회담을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티에프를 좀 구성하고 각 당이 참여하자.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요 정도로 의장님께서 마무리 말씀하셨습니다. 예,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예.
지금 말씀하신 거 외에 다른 이제 논의는 없었던 건가요?
엄청 많았는데 그 정도만 얘기해 주세요.
대표님 그.